재정적으로 중요한 선택을 하게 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한 가지 방향만 고집하지 마시고 다른 방법을 찾아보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세령당입니다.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지금까지 가던 길이 흔들릴 수 있는 해거든요. 그렇지만 어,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길을 잃어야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해이기 때문이거든요. 어, 올해는 예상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틀어짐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거거든요. 이 흐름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직장에서는요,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이 막힐 수도 있어요. 계획했던 방향이랑 다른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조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그 흐름을 지켜봐야 하는 그런 해이기도 해요. 이직이나 승진을 고민하는 분들이시라면 조건만 보고 결정을 내리면 후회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어떤 역할을 하면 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이걸 먼저 고민을 해야 하거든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기존 방식이 좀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런데 무리하게 새로운 시장을 확장하기보다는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 더 깊이 파고드는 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유월부터 구월 사이는요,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비즈니스 기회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까지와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할 타이밍이거든요. 그리고 연애에서는 관계의 깊이를 다시 고민해야 하는 순간이 올 수도 있거든요. 겉으로 보기에는 좋은 흐름으로 보이긴 하지만 내가 기대했던 연애와 실제 연애의 차이를 좀 마주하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싱글이라면은 감정적인 설렘보다는 현실적인 부분을 좀 고려를 해야 합니다. 운명처럼 다가오는 인연이 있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가치관이나 생활 방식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올해는 감정에만 기대기보다는 이 사람이 내 삶에 얼마나 맞는지를 신중하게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커플이라면은 관계를 한 단계 더 깊이 고민해야 할 때거든요. 서로가 원하는 그런 미래가 같지 않다면은 올해 그 차이가 점점 더 분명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현실적인 문제 있잖아요. 재정적인 문제나 아니면 생활 습관, 그리고 미래 계획 같은 데서 서로 생각이 다르면 대화를 통해서 조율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금전운은요, 기존의 방식이 아니라 새로운 흐름을 읽어야 하는 해이거든요. 남들이 다 아는 방법으로 돈을 벌려고 하면은 오히려 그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까 오월에서 팔월 사이에 재정적으로 중요한 선택을 하게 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한 가지 방향만 고집하지 마시고 다른 방법을 찾아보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지출 관리도 좀 필요한데요. 예상하지 못한 돈이 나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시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지출을 신중하게 해야 하는 그런 흐름이에요. 건강운에서는 단순한 체력 관리뿐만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전체를 점검해야 하는 해거든요. 평소 해오던 습관들이 더 이상 내 몸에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기존에 고수했던 그런 운동 루틴을 바꿔야 할 수도 있고요. 식습관이나 수면 패턴도 조정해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무리한 일정 조정은 피하는 게 좋아요. 상반기에는 에너지가 넘칠 수 있거든요. 그런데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커 보이거든요. 그리고 올해 양띠에게 유리한 방향은요, 북동쪽이랑 서쪽이거든요. 북동쪽은 변화와 전환의 기운이 강한 방향이고요. 서쪽은 현실적인 성과를 얻는 그런 방향이에요. 그리고 행운의 색상은 카키그린이랑 브라운 색깔입니다. 카키그린은 균형과 조화를 상징하는 색이고요. 브라운은 현실적인 판단을 강화하는 색이에요. 제가 추천하는 아이템은요, 가죽 지갑, 서류 가방, 필기구거든요. 가죽 지갑은 금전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서류 가방은 중요한 문서를 정리하고 사업 기회를 잡는 데 유리해요. 그리고 마지막 필기구는 생각을 정리하고 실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양띠에게 필요한 거는요, 흐름을 읽는 힘이거든요. 모든 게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더라도 그 속에서 그 기회를 찾으면 좋은 길이 열릴 거예요. 길을 잃는다고 해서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그게 더 좋은 길로 가는 그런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세령당이 우리 양띠 여러분의 선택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